정태는 초등학생 때부터 유도 선수로 활약했지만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쇄골인대 부상으로 인해 선수 생활을 접어야 했다. 이후 전문대를 졸업했으나 마땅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백수로 지내던 그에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왔다. 바로 옆집으로 이사온 사십 대 미망인과의 만남이었다. 정태가 내세울 것이라곤 탄탄한 체격뿐이었지만 우연히도 그녀의 이상형이 마동석 같은 강인한 남자였다. 평생 점잖고 조용한 남자들만 만나왔던 그녀에게 유도선수 출신의 해병대를 나온 정태는 완전히 신세계가 따로 없었던 것이었다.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점점 정태에게 매달리게 되면서 결국 둘은 동거까지 하게 되었다. 정태에게 있어 옆집 여자는 단순한 인연이 아니라 인생을 뒤바꿀 전환점이 된 셈이었다. 낙후된 구도심으로 전락한 우리 집은 내가 어렸을 적에는 도시가스도 안 들어왔을 만큼 외진 곳이었다. 그런데 최근 몇 년 사이 옆 동네의 대단지 아파트들이 들어서기 시작하면서 지하철 연장 계획까지 발표되었고 우리 동네의 땅값도 들썩이기 시작하였다. 돈 좀 있는 사람들이 이곳에 하나 둘 집을 짓기 시작하더니 이제는 그 숫자가 대여섯 개로 늘었다. 우리 옆집에도 작년 가을부터 공사가 한창이었다. 큼지막한 집채에 정원까지 갖춘 그 집들을 보고 있으면 칠십 년대에 지어졌을 법한 우리 집은 매우 볼품없고 초라하게 느껴진다. 여느 날과 다름없이 점심 식사 후에 잠시 누워 잠을 청하고 있을 때 젊은 여자 목소리가 들렸다. 실례합니다. 계세요. 선잠이 들어서 비몽사몽한 순간에도 간드러지는 그 목소리가 참 예쁘다는 생각에 절로 미소가 지어졌다. 순간 꿈인가 생시인가 했다. 여자 목소리가 가까이서 또렷하게 들리자 나는 그제야 꿈이 아니구나 싶은 생각에 눈을 뜨고 자리에서 일어났다. 우리 집은 대문이 따로 없어서 여자는 내가 누워있는 거실까지 들어온 모양이다. 어머, 주무시는데 방해가 된 거 아닌지 모르겠네요. 비몽사몽인 상태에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 그런데 이 여자 참 이쁘게도 생겼다. 나보다 많게는 스무 살 정도는 많을 것 같은데도 아줌마 같지 않고 요즘 소위 말하는 골드미스 같은 느낌을 풍기는 여자였다. 순간 잠이 확 깼다. 남자들 대부분이 예쁜 여자를 보면 자신도 모르게 시선이 가기 마련 아니던가. 바람에 흩날리는 긴 머리카락 사이로 화장을 곱게 한 여자의 얼굴이 내 눈길을 사로잡았다. 한눈에 보아도 상당한 미인이었다. 나를 빤히 쳐다보며 눈웃음 치는 여자의 커다란 눈은 한번 마주치면 시선을 떼기 어려웠다. 마치 내 마음이 여자의 그 커다란 눈동자 속으로 빨려 들어가는 기분이었다. 저 옆집에 새로 이사를 왔어요. 잘 부탁드려요. 여자는 배시시 웃으면서 손에 들고 있던 떡이 담긴 접시를 내게 내밀었다. 네, 잘 먹겠습니다. 나는 여자가 내민 접시를 두 손으로 넙죽 받아들고는 허리를 숙이며 인사를 했다. 여기에 집을 지은 사람들은 이곳을 세컨하우스로 쓰는 모양인지 주말에나 몇 번 보일 뿐 왕래가 드물었다. 이사를 왔다고 떡을 돌리는 사람도 이 여자가 처음이었다. 여자는 우리 집을 둘러보더니 마당 한켠에 쌓여있는 사다리를 보고 말했다. 어머, 저희가 사다리가 필요한데 잠시만 빌려주실 수 있으세요? 네, 빌려드릴게요. 근데 어디다 쓰시려고요? 저희 집 야외 벽등에 전구를 엘이디 전구로 바꿔 끼우려고요. 위험할 텐데 제가 해드릴까요? 어머, 직접이요? 여자가 신기하다는 듯 나를 쳐다보았다. 그러더니 살짝 미소를 짓는다. 그 미소가 참 매혹적이다. 나보다 훨씬 나이가 많을 법한 여자에게서 이런 기분을 느낀 것은 처음이었다. 그럼 좀 부탁해도 될까요? 네, 그러시죠. 호호. 그런 말 나온 김에 지금 바로 해주시면 안 될까요? 네, 알겠습니다. 사실 내가 그리 친절한 사람은 아니었다. 하지만 이 매력적인 여자와 한 번이라도 더 마주치고 싶었던 모양이다. 그녀 앞에선 나도 순한 양처럼 친절한 매너남이 되고 만다. 나는 한쪽 어깨에 사다리를 짊어지고 여자를 따라 나섰다. 커다란 사다리를 들고 그녀를 뒤따르다 보니 자연스레 내 시선은 앞서가는 여자의 뒤태로 향하게 되었다. 원피스를 입은 여자는 걸을 때마다 실룩거리고 있었다. 농염함이 묻어나는 몸매가 꽤나 좋아 보였다. 한동안 여자를 만나보지 못해서인가, 아니면 옆집 여자가 그만큼 매력이 넘쳐서인가. 나보다 연배가 한참인 아줌마를 보자 나도 모르게 없던 기운이 불끈 나는 것만 같았다. 그녀의 집 또한 사뭇 다른 풍경이었다. 붉은색의 커다란 대문을 열고 들어서자 아직 정리된 덜 된 듯한 정원이 보였다. 잔디도 있고 멋진 모양의 나무도 있었지만 심은 지 얼마 되지 않아서인지 어딘가 어색한 느낌이다. 구석에는 자그마한 텃밭도 보였지만 아직 아무것도 심어져 있지는 않았다. 저기에요. 여자가 손가락으로 가리키고 있는 곳은 테라스를 따라 일정한 간격으로 세 개의 벽등이 설치되어 있었다. 엘이디 가져오세요. 바로 설치해드릴게요. 누구야? 그때 머리가 희끗한 남자 한 명이 집안에서 나왔다. 예순 살? 할아버지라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하고 중년이라기에는 또 나이가 많아 보이는 그런 남자였다. 이 여자의 아버지가 아닐까 추측하는 순간 여자의 입에서 뜻밖의 말이 튀어나왔다. 사다리 빌려왔어요, 여보.
여보라니. 나는 두 사람을 번갈아 보며 생각을 정리했다. 돈 많은 늙은 남자와 예쁜 젊은 부인이리라. 내가 제일 싫어하는 유형의 여자가 있다. 나는 사치와 허영으로 가득 찬 여자들을 나는 제일 싫어한다. 이 여자도 저 남자의 재력을 보고 결혼까지 했을 거라는 생각이 들자 지금껏 품었던 여자에 대한 애정이 한순간에 무너지는 것 같았다. 여자란 족속들은 결국 다 똑같은 것들인가. 후, 순간 나도 모르게 비웃음이 나왔다. 내 웃음에 기분이 나빴던지 남자는 나를 노려보더니 명령조로 말했다. 사다리만 잠시 빌릴 테니 두고 가세요. 예의를 갖춘 듯하지만 쌀쌀맞은 남자의 음성과 어조는 분명 하찮은 사람에게 하는 명령조의 말투였다. 나는 어깨에 지고 있던 사다리를 내려두고 뒤돌아섰다. 그러자 여자가 내게 말했다. 어머, 총각이 전등도 직접 교체해준다고 했는데요. 사람 불러서 하면 되는데 사다리는 뭐하러 빌려왔어. 옆집에 인사차 갔다가 사다리가 있길래. 어려운 일도 아닌데 사람은 왜 불러요. 돈 아깝게. 알았어. 전등 교체 정도는 나도 할 수 있어. 당신 허리도 안 좋으면서 할 수 있겠어요? 괜찮아, 괜찮아. 남자는 날 경계하듯 아내 앞에서 큰 소리를 쳤다. 아이고, 죄송해서 어쩌나. 사다리는 최대한 빨리 가져다 드릴게요. 그녀는 헛걸음하고 돌아서는 나를 쫓아오더니 연신 미안하다며 고개를 숙였다. 그날 이후 밤마다 통잠이 오질 않았다. 놀고 먹는 내 신세가 처량하기도 하고 젊은 마누라랑 그림 같은 집을 짓고 알콩달콩 사는 옆집 노인네가 부럽기도 하고 말이다. 다시금 그날 봤던 그 여자의 모습이 떠오르자 가슴이 콩닥콩닥거리는 것이 괜스레 설레기도 하고 그 여자를 또 보고 싶기도 했다. 하지만 어쩌겠는가, 유부녀를 뺏을 수도 없고 더군다나 난 그럴 능력도 없지 않는가 말이다. 옆집 노인네보다 나은 건 딱 하나뿐이었으니 그럼 바로 어리다는 거. 이후 무슨 일이었는지 사다리 사건 이후로 한두 번 왔다 가더니 일 년이 지나도록 그녀를 통볼 수조차 없었다. 부동산에 집을 내놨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남편이 갑자기 죽었다는 소문도 들려오고 암튼 다신 그녀를 볼 수 없단 생각에 살짝 아쉬운 생각이 들었다. 늦잠을 즐기던 어느 날 시끄러운 소음에 단잠이 깨어났다. 밖에서는 사람들의 말소리와 물건이 부딪히는 소리가 뒤섞여 어수선하게 울려 퍼졌다. 조용하기만 하던 동네에 무슨 일인가 싶어 현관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았다. 옆집 마당에는 낯선 이삿짐 트럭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었고 분주하게 짐을 나르는 사람들로 북적였다. 드디어 옆집이 팔렸나 보군. 나는 당연히 집이 새로운 주인에게 팔린 것이라고 생각했다. 그런데 묘하게도 눈에 익은 흰색 제네시스 한 대가 떡 버티고 서 있는 것이 아닌가. 설마, 설마 하며 자세히 보니 틀림없이 옆집 그녀의 차였다. 집이 팔린 게 아니었나? 나는 궁금증을 참지 못하고 허둥지둥 밖으로 뛰어나갔다. 대문 앞에 서 있는 그녀와 눈이 마주친 순간 환한 미소가 햇살처럼 쏟아졌다. 어머, 총각. 오랜만이네. 반가운 목소리가 정겹게 귓가에 꽂혔다. 이제 여기 자주 올 것 같아. 앞으로 잘 부탁해. 이웃사촌끼리. 정말요? 뜻밖의 소식에 나도 모르게 기쁨의 탄성이 터져나왔다. 아싸. 이제 옆집에 그녀가 산다니. 기분 좋은 설렘이 가슴 가득 퍼져나갔다. 근데 아저씨는 안 보이시네요? 문득 남편분이 떠올라 조심스럽게 물었다. 순간 그녀의 얼굴에 드리운 환한 미소가 거짓말처럼 사라지고 짙은 그림자가 내려앉았다. 잠시 침묵이 흐른 뒤 그녀는 나지막이 입을 열었다. 아저씨, 작년 겨울에 하늘나라로 가셨어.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니 옆집 아저씨는 위암으로 두 번이나 수술을 받았지만 결국 병마를 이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났다는 것이다. 공기 좋은 곳에서 요양하기 위해 지었던 집에서 채 한 달도 살지 못하고 병이 재발하여 요양병원에 입원하셨다가 얼마 전 결국 눈을 감으셨다고 했다. 올해 사십오 세라는 그녀의 이름은 박은옥. 미국에 있는 고모 댁에 유학 중인 딸이 하나 있다고 했다. 그 후 은옥 아줌마는 서울과 이곳을 오가며 생활했는데 동네에 올 때마다 잊지 않고 내게 먹을거리를 챙겨주곤 했다. 주택 한켠에 딸린 자그마한 텃밭을 가꾸는 재미에 푹 빠진 그녀는 일주일에 한 번 이상 꼭 이곳을 찾았고 그때마다 나를 불렀다. 텃밭 일에는 영잼병이었던 그녀는 퇴비 넣는 법부터 밭고랑 만들기, 씨앗 심는 방법, 물 주는 시기까지 텃밭 가꾸기의 모든 것을 내게 의지했기 때문이다. 어느샌가 나는 그녀의 집안일을 봐주는 사람이 되어 있었다. 안녕하세요. 올해 스물여덟 살 남자입니다. 몇 개월 전에 이 년 가까이 다니던 회사를 그만두게 되었어요. 그만둔 이유는 회사가 너무 어려워져서 몇 개월 동안 월급도 제때 나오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실업급여 받으면서 잠시 쉬는 중이었어요. 처음 한 달은 못 다닌 여행도 다녀오고 못 보던 친구들도 만났어요. 많은 돈은 아니었지만 퇴직금, 조금과 실업급여도 매달 나오니 생활하는데 크게 불편한 점은 없었습니다. 암튼 놀고 먹기 딱 좋았네요. 실업급여는 내년 일월까지 나오니깐 그럼 앞으로 수개월 정도는 더 쉬어도 된다고 생각을 했었죠. 그러면서 구직활동도 열심히 하였는데 취업이 쉽지만은 않더군요. 당시 사귀던 여자친구는 오빠 나이도 있는데 백수 생활하는 건 좀 그렇지 않냐면서 제대로 된 일 좀 하라는 식으로 재촉을 하였죠. 하지만 일 년이 넘도록 제대로 된 직장을 구하지 못하고 있으니 여친과 만날 때마다 티격태격하다가 오빠랑은 도저히 안 되겠으니깐 우리 그만 헤어지자. 더 이상 저한테 남자로서 책임감과 결혼 생활에 대한 희망이 안 보인다면서 헤어지자고 해서 일방적인 통보를 받고 이별을 하게 되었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백수 생활이 길어지면서 여친과도 헤어지고 우울한 나날을 보내고 있었죠. 그날은 마침 비가 많이 내리고 기분도 안 좋아서 혼자 방구석에서 치맥 한잔 하려고 슈퍼에서 캔맥주를 사들고 집으로 오는 길에 옆집 아줌마를 마주쳤습니다. 그녀가 어디 갔다 왔냐길래 기분이 꿀꿀해서 맥주나 한잔하려 한다고 하니 대낮부터 무슨 혼술이냐며 이왕이면 자기랑 같이 마시자는 겁니다. 갑자기 비가 내려서 텃밭에서 할 일도 없다면서 말이죠. 이게 웬 떡이야. 순간 땡 잡았다 싶었죠. 그동안 은옥 아줌마랑 그리 친하게 지냈어도 밥을 먹거나 술을 마신 적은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그래서 나한테 선을 긋나 싶어 살짝 실망을 했었는데 그녀가 먼저 술상 차려놓을 테니 삼십 분 뒤에 집으로 건너와 이러는 게 아니겠어요. 기분이 좋아 덩실덩실 춤이라도 추고 싶었네요. 사실 아줌마는 서울에서도 강남에 살 정도로 꽤 부자였어요. 남편이 물려준 재산이 꽤 많았거든요. 그리고 물론 남자친구도 여럿 있었죠. 상세히 말은 다 하지 않았지만 없단 소린 한 번도 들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매번 남자 이야기만 나오면 뭐가 그리 좋은지 실실 웃으면서 음흉한 눈빛으로 절 쳐다보았으니 말입니다. 대낮부터 시작된 술은 저녁까지 이어졌어요. 둘 다 술이 들어가서 몸에 열이 나 서서히 뜨거워지고 있는 상태였는데 아줌마가 갑자기 아이 왜 이렇게 더워 하시며 입고 계시던 가디건을 벗으셨어요. 아주머니들이 잘 입는 원피스 아시죠? 끈 두 개 달려있고 발목까지 내려오는 그걸 입고 계셨는데 그 모습을 보니 왜 이렇게 설레든지 긴장하는 모습을 들키지 않기 위해 혼이 났네요. 그렇게 분위기가 후끈 달아오를 때쯤 아줌마가 여자친구 있냐고 물어보셨어요. 몇 개월 전 헤어졌다고 했죠. 그랬더니 언제 헤어졌냐? 마지막 연애가 언제였냐 등 이것저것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녀의 질문 수준이 점점 수위가 높아졌어요. 그러면서 저한테 이러대요. 너는 왜 이렇게 상체가 좋으냐고요. 얼굴은 전혀 아닌데 몸은 마동석 닮았다고 하대요. 그러면서 자기 이상형이 마동석이라는 거예요. 이건 또 무슨 뜻으로 하는 얘기지. 오라. 이거 잘하면 잘 될 수도 있겠는데 라고 생각했던 게 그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아내, 제가 고등학생 이 학년 때까지 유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일반인들과 다르죠. 어머, 그랬구나. 그럼 그 귀가 만두귀라는 거야? 네, 맞아요. 난 또 정태 씨 귀가 좀 이상해서 몇 번이나 물어보려고 했는데 실수할까봐 참았는데 그게 만두귀였구나. 신기하게 생겼네. 왜 만두귀 처음 보세요? 글치. 내가 운동하는 사람을 만나본 적이 없거든. 나 그럼 귀 한번 만져봐도 돼? 네, 그럼요. 나는 그녀 옆으로 가 한쪽 귀를 내밀자 그녀는 기다렸다는 듯이 귀에 손을 대었다. 어머, 엄청 딱딱하네. 호호. 그녀는 한참 동안 이리저리 살피며 만져보더니 무슨 생각을 하였는지 살짝 얼굴을 붉혔다. 정태 보니깐 나도 듬직한 남자를 한번 만나보고 싶어지네. 왜? 지금 만나는 남자친구들이 맘에 안 드세요? 응. 그게 호우대는 다들 멀쩡한데 실속이 없어. 호호. 그녀는 어이없다는 듯 실소를 터뜨렸다. 나도 은옥 아줌마랑 한번 만나보고 싶은데. 일단 드립을 치긴 했는데 아무런 반응이 없더라고요. 아시겠지만 이런 드립이나 농담, 장난 같은 거 했는데 반응 없음 김이 팍 새면서 엄청 뻘쭘해지는 거. 근데 또 제가 표정을 못 숨깁니다. 그러다 보니 바로 얼굴에 나 뻘쭘, 민망, 창피해요라고 표가 난 거죠. 그거 보고서야 아줌마가 귀엽다며 웃으시는데 차마 대답하기가 쑥스러웠나 보더라고요. 거기에 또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바꾸면 그만 아니냐고, 그럴 능력 충분하지 않느냐 했더니 말만 번지르하게 해서 그렇지 자긴 아무나 막 만나고 다니는 여자 아니다 그러시더라고요. 그렇게 또 다시 깊은 얘기가 이어지다 보니 흥분감이 밀려오더라고요. 주체할 수 없는 정도였죠. 그래서 분위기상 여기까지 왔는데 이대로 멈추면 너무 허무하고 남자도 아니다 싶어 용기를 냈어요. 아까 전에 나같이 운동한 남자 만나보고 싶다 하지 않았냐. 멀리서 찾지 말고 나는 어떠냐고 했죠. 정태는 너무 어리잖아. 사람들이 알면 다들 나 흉볼 거란 말이지. 참나. 요즘 세상에 남들 생각을 왜 해요. 자길 먼저 생각해야지. 그것도 맞는 말이긴 한데 암튼 부끄럽고 쑥스럽단 말야. 아무리 봐도 싫진 않은데 내숭을 떠는 것처럼 보였다. 그 순간 확신했어요. 아줌마랑 잘 되겠구나. 나도 모르게 침을 꿀꺽 삼키고 말았죠. 그녀도 내 표정에서 뭔가를 눈치를 챘는지 겸연쩍게 웃으며 날 쳐다보더군요. 그리고는 서로 말이 필요 없었죠. 결국 그녀와 연인 사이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제가 영 숙맥인 줄 알았더니 보통 솜씨가 아니라면서 엄청 만족해 하셨는데 저 같은 남자는 처음이라고 했어요. 저한테 아주 푹 빠져들고 말았지요. 그녀는 남자친구와 이별한 후 나와 본격적으로 만나기 시작했어요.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이지만 그 남자는 그녀의 남편이 세상을 떠나기 전부터 교제해온 사람이라고 했어요. 결국 그녀는 남편을 두고 외도를 했던 셈이었죠. 아마도 늙은 남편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었던 모양입니다. 암튼 생긴 것과는 다르게 엄청 밝히는 여자였어요. 이제는 하루라도 나 없이 못 살겠다며 서울집에서 함께 지내기로 했어요. 나는 여전히 특별한 직업 없이 지내고 있지만 그녀의 개인 비서로서 운전을 해주고 자산관리를 도우며 그녀로부터 용돈을 받고 있죠. 사실 내 인생에서 가장 화려한 시기가 지금이 아닐까 싶어요. 왜냐하면 강남 최고급 아파트에 살고 외제차를 타고 다니는 삶이라니 과거의 나로서는 상상도 할 수 없던 일이잖아요. 아직 그녀가 사별한 지 오래되지 않아 주변 사람들에게 우리의 관계를 공개하지 못하는 것이 미안하다고 하지만 언젠가는 나도 공식적인 연인이 되어 그녀와 결혼까지 하고 싶어요. 모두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당신이 어디에 있느냐가 아니라 누구와 함께 있느냐다.